네, 안녕하세요. 김영환입니다. English 성경 Reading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서 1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네, John이죠. 근데 어떤 John입니까? First John이죠. 요한 1서 Chapter 1. Let's go together. From the very first day we were there, taking it all in. We heard it with our own ears, saw it with our own eyes, verified it with our own hands. 자, from 뭐뭐로부터 the very first day. 원래는 그냥 from the first day 해도 되는데요. Very라는 것은 바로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바로 그 첫째 날로부터 we were there. 우리가 there, 거기에 were, 있었다. 원래는 현재형은 we are죠. 근데 we were there. 뭐 하면서? Taking it. 그것을 가지면서. 근데 all in. 안쪽으로 가지면서. 무슨 말입니까? 그것을 받아들였다라는 거죠. 자, we heard it. 우리가 hear의 과거죠. We heard it. 그것을 들었다. 뭐와 더불어서 with는 무엇을 가지고라는 표현이죠. 무엇을 가지고? With our own ears. 자, 여기에 our ears 그러면 우리의 귀로 되는데 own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속한이라는 뜻이죠. Our own ears. 우리에게 가진, 우리의 속한 귀와 더불어서 we heard it. 우리는 들었다. 그러면 바로 그 첫째 날로부터 우리는 거기 있었고 그것을 가졌고 그것을 들었고 뭐와 더불어 with our own ears. 그리고 또 뭐 했다? 여기 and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saw it, 들었다. With our own eyes. 자, 여기도 our eyes 해도 되는데 own으로 해서 우리에게 속한 눈을 가지고서 with 더불어 가지고서 verified it. 자, 그것을 verify는 확인하다, 확증하다죠. 무엇을 가지고 또 with our own hands. 우리의 손, own hands를 써서 우리의 손과 더불어 verified it, 확증하다, 확인했다 라는 표현이죠. 자, 요한일서 따라오고 계시죠? 어떻습니까? 어려우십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영어적인 느낌을 조금씩 살려서 보시면 더 본문을 이해할 때 네, 좋죠. 자, 계속해서 보면 the word of life appeared right before our eyes. We saw it happen, and now we are telling you in most sober prose that what we witnessed was incredibly this. The infinite life of God himself took shape before us. The word, 말씀이라 대문자를 썼죠. The word of life. 생명의 말씀은 appear, 나타났다. Right, 바로 앞에. 뭐 앞에? Our eyes, 우리의 눈 앞에 바로 right을 썼죠. 그래서 바로 앞에 right before 이렇게 썼죠. We saw it. 자, 우리는 그것을 봤다. 그것이 어떻게 happen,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봤다. And now 우리는 지금 we are telling you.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다? Be ing형이죠. Be ing, telling you, 너에게 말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in 이하로 in most sober prose. 자, 여기 sober은 술 취하지 않은 정신이 말짱한이란 말이고 prose라는 것은 네, poem하고 상반된 거죠. poem이라는 것은 시죠, 시. 그런데 prose는 뭐예요? 산문이죠, 산문. 자, 이 산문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예, 어떠한 형이상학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거죠. 그래서 말짱한 산문으로라는 말은 네, 아주 명확한 정신으로 we are telling you that 이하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What we witnessed was, 여기까지가 주어죠. What 주어 동사 뜻은 뭐뭐 하는 거. 우리가 증거했던 것은 뭐뭐이었다. Incredibly, 아주 믿겨지지 않는 바로 이것이었다. 여기 콜론이 나와서 똑같은 표현이죠. 이게 뭐냐? 바로 이거다. 뭘 그렇게 놀랍게 우리가 증인으로 증거를 세운 것은 뭐냐? 그것은 the infinite life. 자, 삶이죠. 어떤 삶? 하나님의 infinite은 무한한 삶, 생명이죠. 하나님의 무한한 생명, himself, 그 자신이 took, 가졌다, shape, 모양을 가졌다. 어떠한 모양? Before us, 우리 앞에서 형체를 가졌다라는 거죠. 하나님 자신, 그 하나님 자신, 어떠한 하나님 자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그 하나님 자신이 took shape, 어떠한 모양을 가졌다. Before us, 우리의 바로 앞에서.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appear 되니까 우리가 saw it, 우리가 보았고 또 우리가 뭐 했다? We are telling 할 수 있죠. 오, 왜 그런가요? 그 하나님 자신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 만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란 이야기죠. 자, 계속 볼까요?
We saw it. 역시 계속해서 봤다. We heard it. And now we are telling you so you can experience it along with us. This experience of communion with the Father and His Son, Jesus Christ. 자, 우리는 봤다, 우리는 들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telling you, 지금 제가 telling you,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는 말하고 있다, 너에게. So, 그래서 you can experience it. 너는 뭐 할 수 있다? Experience, 경험할 수 있다. 그것을 along이라는 것은 뭘 따라서라는 거예요. 따라 걸을 때 along with, 누구와 더불어서? 우리와 더불어서. 자, 그런데 this experience, 이 경험은 communion with the Father. 자, 아버지와 함께 communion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함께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경험, 뭐와 더불어서의 경험? With the Father and His Son, Jesus Christ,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그의 아들, 그리고 아버지와 더불어서 communion, 함께함의 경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이해되십니까? So you can experience it. 이게 뭘까요? 이게 뭔지 모르겠죠. 근데 뒤에서 동격의 컴마를 딱 찍어서 야, 이게 뭘 말하냐면 얘를 말하는 거야. 근데 왜 뒤로 뺐을까요? 너무 길잖아요. 네. 자, 긴 것은 어떻게 됩니까? 네. 긴 것은 네, 뒤로 빼죠. 그래서 이렇게 it이 뭐냐? This experience of communion with the Father and His Son, Jesus Christ. 자, 여기에 성찬으로 얘기할 때, 성찬할 때, 네, Holy Communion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성찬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먹고 마시고 함께하는 거죠. 그래서 성만찬을 Holy Communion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보시면요. Our motive for writing is simply this. We want you to enjoy this too. Your joy will double our joy. 자, 우리의 motive, 동기는 for writing. 이것을 적는 동기는 is simply. 자, simple은 형용사죠. 단순한. 근데 simply가 붙어서 단순하게 이거다. 자, 여기 콜론이 붙은 것은 뭐예요? 이 앞에 것과 뒤에 것이 똑같은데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We want you, 우리는 너가 뭐 하기 원한다? to 이야? Enjoy this, enjoy 하기 원한다. 이것을 역시 your joy, 너의 기쁨이 will, 뭐뭐 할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Double our joy, 우리의 기쁨을 double, 두 배로 만들게 할 것이다. 그렇죠? Our motive for writing is simply this. We want you to enjoy this too. Your joy will double our joy. 되셨습니까? This, in essence, is the message we heard from Christ and are passing on to you. God is light, pure light. There not a trace of darkness in him. 자, This, 이것은 in essence. 자, 이것은 예, 필연적으로, 필수적으로, 본질적으로, 예. 자, 이것은 본질적으로 is the message. 무엇이냐? 메시지다. 무엇, 어떤 메시지? 여긴 대시 생략되어 있어요. 자, 어떠한 것? We heard, 우리가 들었던 것. From, 어디서부터? From Christ, 그리스도로부터 들은 것. And are passing. 우리는 뭐 하고 있다? Ing. 계속해서 무엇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be 플러스 뭐를 쓴다? Ing를 쓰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하고 있다? Passing on. 어떤 것을 던져서 주고 passing 할 때 우리는 passing on to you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당신 위에 passing을 하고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 내용이 이 내용이 같은 내용이죠. 무슨 내용을 passing하는 거예요? God is light. 빛이고 어떤 light? 그냥 빛이 아니라 pure light. 아주 순수한 빛이다. There's not. 거기에는 a trace. Trace는 자국이죠. 자국. 흔적이란 말이죠. 흔적이 아니죠. Not a trace of darkness. 어두움의 흔적이 없는 거예요. 누구 안에는? In him. 여기 in은 바로 God이 되겠죠. 하나님 안에는 그것이 없다라는 말이죠. If we claim that we experience a shared life with Him and continue to stumble around in the dark, we are obviously lying through our teeth. We are not living what we claim. 자, if 우리가 만약에 claim 한다면, 주장한다면 that 이하를, 어떤 that 이하? We experience a shared life. 자, shared life with him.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면, 경험한다면 a shared life. 나누고 있는 생명이죠. 나누어진 생명. 누구와 더불어? With him. 그와 더불어, 주님과 더불어 나누어진 생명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면, 그리고 continue, 지속한다면 stumble이라는 건 넘어지다는 거예요. 예, fall이라는 것과 같은 뜻이죠. stumble, 비틀비틀거리다가 푹 쓰러지는 걸 stumble이라 그래요. Around, 어디에서? In the dark, 어둠에서 우리가 비틀비틀거리다가 넘어지면은 그러면 무엇이냐? We are obviously, 명확하게, obvious는 네, 명백한이죠. Ly가 붙어서 명백하게 we are 뭐 하고 있다? Lying, 거짓말하고 있다. 예, 원래 lie는 이렇게 되죠. 그런데 예, ing가 붙으면 이렇게 lying으로 바뀝니다. Lying through, 뭘 통해서? 우리의 이를 통해서, 우리의 일을 통해서 명백하게 우리는 거짓말하고 있다. 어떠한 거짓말? We are not living what we claim. 우리가 주장하는 것을 살지 않는, 그렇죠? 그것을 우리가 명백하게 드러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If we claim that we experience a shared life with Him and continue to stumble around in the dark, we are obviously lying through our teeth. We are not living what we claim. 이해되셨습니까? 네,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더 좋습니다. But if we walk in the light, God Himself being the light, we also experience a shared life with one another as the sacrificed blood of Jesus, God's Son, purges all our sin. 자, 그러나 만약 우리가 걷는다면 in the light, 빛 안에서 God Himself, 하나님 자신은 being the light, 하나님 그분 자신은 무엇이다? 빛이시다. 그렇죠? 그 하나님 자신이 빛이신 그 빛 안에서 우리가 걷는다면 we also 또한 무엇을 경험하냐? Experience a shared life. 자, shared 나누어진 삶, 생명을 우리가 경험한다. 누구와 더불어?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라는 거예요. With one another라는 것은 서로 서로예요. 자, 여기서는 세 명 이상일 때는 one another를 쓰고요. 두 명일 때는 each other를 씁니다. 영어에서. 그래서 두 명이서 서로 서로는 each other, 세 명 이상일 때는 one another. 그래서 서로 서로 여러 명과 더불어 shared life를 우리가 또한 experience 할 수 있다. 만약에 뭐 한다면 if we walk in the light, 빛 가운데서 걷는다면 이 빛은 무엇이냐? 동격의 컴마죠. God himself, 하나님 자신이죠. 어떠한 하나님 자신? Being, 어떠한 존재이신? The light신. As 우리의 모든 죄를 제거했냐?
무엇이 뭐뭐로서
The sacrificed blood of Jesus. 예수님의 희생하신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제거했기 때문에, 그렇죠? We also experience a shared life with one another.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 as라는 것은 시간을 나타낼 때는 뭐뭐 할 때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요. 또 뭐뭐처럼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만 예, 이유를 설명할 수도 있다. 시간 부사절로도 쓰이고요. 뭐뭐한 때, 네. 그리고 또 이유, 네. 그러한 이유를 나타낼 때 as 뭐뭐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ut if we walk in the light, God Himself being the light, we also experience a shared life with one another as the sacrificed blood of Jesus, God's Son, purges all our sin. 그렇죠?
기도해 주셨습니까?
예. If we claim that 우리가 that 이하를 주장한다면 we are free of sin, we are only fooling ourselves. A claim like that is arrant nonsense.
자, 이게 무슨 표시입니까? 무슨 표현일까요? If we claim, 우리가 that 이하를 claim해요. 우리가 뭐와 더불어서 어디에서부터 자유롭다? We are free of sin. 우리는 죄에서 자유롭다. 그리고 we are only fooling ourselves. 자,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 주장한다면, claim, 주장하다, 주장한다면 we are only 뭐 하고 있는 거예요? We are ing형 하고 있죠. Fooling. 멍청하게 우리 자신을 만들고 있다. Ourselves. Ourselves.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A claim like that. 그와 같은, 그것과 같은 claim, 주장이죠. 주장. 주장은 is errant. Errant라는 것은 틀린이란 말이죠. 틀린, 잘못된 nonsense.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Nonsense라는 거는 여러분 잘 아시죠? Nonsense, 말도 안 돼. 그런데 어떠한 nonsense? Errant. 틀려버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A claim like that. 그러한 주장은, 자, 그러한 주장은 무엇이냐? We are free of sin. 우리가 죄에서부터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야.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은 잘못된 넌센스의 주장이라는 거죠. 왜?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무런 죄가 없는 듯이 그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On the other hand, if we admit our sins, make a clean breast of them, we won't let us down. He'll be true to himself. He'll forgive our sins and purge us of all wrongdoing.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만약에 뭐뭐 한다면 우리가 admit, 인정한다면 our sins, 우리의 죄를 인정한다면 make a clean breast, 깨끗한 가슴을 만든다 of them, 그것으로부터, 여기에 복수는 죄를 말하겠죠. 죄로부터 우리를 깨끗한 가슴을 만든다. We won't let us down. 자, he won't let us down. He won't let us down. 자, 그는 뭐 한다? 우리를 다운시키지 않는다. 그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우리를 저버리지 않는다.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미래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는 우리를 실망시키거나 우리를 저버리거나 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세미콜론으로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죠. He'll be true to himself. 그는 그 자신에게 있어서 진실할 것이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He'll forgive our sins. 그는 우리의 죄를 forgive, 용서할 것입니다. 그리고 purge us. 여기에 and라는 것은 A and B. 그래서 A가 미래의 will이 쓰였으면 여기도 이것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래의 우리의 모든 것, 그렇죠? 모든 wrongdoing, 잘못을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제거한다. Purge라는 것은 제거하다. Get rid of.
예, 한 단어로 얘기하면 remove죠. remove. 자, 제거하다. 우리에게서 of 이하를 모든 잘못된 것으로부터 우리의 잘못된 것으로부터 우리에게서 모든 잘못된 것에서 우리를 제거할 것이다. 자, 다시 말하면은 purge us of all wrongdoing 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네, 우리에게 of 이하의 모든 것을 all doing을 제거할 것이다 라는 말이죠.
계시죠?
네, 이렇게 If we claim that we are never sinned, we out and out contradict God, make a liar out of him.
이해가 되십니까?
A claim like that only shows off our ignorance of God. 자, 만약에 우리가 주장한다면 we've never sinned, 우리가 have죠. We have never sinned, 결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we out and out, 이것은 철저히란 말이에요. 철저히 contradict, 예, 반박하다, 예, 모순되다, 그렇죠. 하나님을 반박하는 것이다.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반박하고 부정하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Make a liar out of him.
자, 그로부터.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다. 그렇죠? A claim like that. 그와 같은 주장은 only 뭐한다? Shows off. Shows off. 예, 이 shows off라는 것은 굉장히 자랑 삼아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요? Our ignorance of God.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무지를 마구마구 shows off. 예, 뭐 하는 겁니까? 네, 자랑 삼아 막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보 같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A claim like that. 그러한 것. 무슨 주장이었죠? 우리가 뭘 주장해요? We've never sinned. 결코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하나님을 반박하는 거예요. contradict 하는 거예요. 근데 out and out은 철저히라는 말이죠. Complete. 네, 철저히라는 것이죠. 철저히 하나님을 반박하는 것이다. 네. 자, 그래서 부사로 쓰이니까 completely라고 얘기하면 되죠. 철저하게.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했는데요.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한번 쭉 읽어보니까 네, 조금 도움이 되시죠? 예, 한글로 읽으면 우리가 굉장히 빨리 이해할 수 있지만 이렇게 영어로 읽어보니까 네, 생각해 볼 거리도 있고 또 표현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오죠. 한번 다시 한번 또 들어보시면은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